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농장에 나와 있는데요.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농장이 이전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전한 곳에서 또 예쁜 아이들, 가격 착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택배 같은 경우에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12cm 풀분 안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앞전에 소개해드려서 재입고가 된 아이들도 있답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들 많이 입고가 되었어요. 샬롯부터 이렇게 큰 군생 샬롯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많이 굳혀져서 묵은둥이라 색감이 이렇게 더 예쁠까요? 엄청 크게 되어져 있네요. 가격도 착하게 들어와져 있고요. 요 아이들은 2두나 3두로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요 포트 안에서도 조금 더 굳혀져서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아니면 또 이렇게 자구도 뒤에 밑에서 나오기도 하는데요. 굳혀져서 잎장이 많이 짧아진 경우도 있고요. 풀분이 12cm라고 하더라도 자로 재보면은 이렇게 훨씬 더 큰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2두나 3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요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은 섞여 있어요. 이렇게 외두로도 아주 멋진 모습을 하고 있고요. 요 아이에서 굳혀진 아이들, 조금 덜 굳혀진 아이들 섞여져 있고요. 항상 보면은 이렇게 외두로 멋진 아이를 고르실 수도 있고요. 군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군생을 또 고르셔도 되는데 이제 군생은 2두로 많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어우, 너무 멋있죠. 색감도 정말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고요. 아모르 파티가 10,000원에 들어와져 있어요. 이 아이들은 조금 큰 아이들이네요. 얼굴이 조금 커요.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요 12cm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예쁘죠. 아모르 파티도 항상 꾸준하게 나오기 때문에 요 아이도 딱 또 인기가 좋을 때가 딱 있어요. 정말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들었을 때 정말 또 인기 많죠. 근데 요 아이들이 핑크 스팟도 좀 비슷하죠. 색감도 핑크 스팟하고도 조금 비슷한 그런 분위기를 풍겨요. 아모르 파티 가격 10,000원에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고요. 샤포테가 들어와져 있어요. 샤포테는 두 개밖에는 안 남았네요. 샤포테가 가격은 13,000원 합니다.
샤프트에 보면은 이렇게 조금 더 둥글둥글한 아이들이 초창기에 나왔을 때 둥글둥글한 아이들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요즘 나오는 입장이 조금 얇은 아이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묵어지면은 이렇게 통통한 건지 그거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샤프트에 13,000원에 들어와져 있거든요. 요 아이들도 큰 포트에 이렇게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실루엣이 이렇게 엄청 얼큰이 <laughs> 얼굴이 들어와져 있네요. 가격은 10,000원에 들어와져 있어요. 12cm 풀분 안에 실루엣이나 요 핑크 크리스탈이나 뭐 비슷한 그런 색감을 나타내고 이런 종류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엄청 얼굴 엄청 크죠. 오, 이렇게 13cm 정도, 12cm 풀분보다 살짝 더 큰 아이들이네요. 층수도 이렇게 많아요. 이 정도 크려면 또 시간이 많이 걸려서 묵은둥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조금만 더 이제 색감이 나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실루엣 10,000원에 이렇게 착한 가격에 들어와져 있고요. 플로리센스가 우리가 많이 플로리센스 요즘 물들어서 너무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리는데, 오, 이렇게 두수는 이렇게 많아요. 하나가 이 정도 되거든요. 12cm 풀분 안에 이렇게 들어져 있어요. 자구들도 나오네요. 요 아이들도 가격은 10,000원에 들어와져 있어요. 요런 플로리센스 이런 아이들처럼 가격이 몸값이 거하지 않으면서 요 가격도 색감도 예뻐요. 요 아이 하나 보면은 이렇게 두수도 많네요. 오, 옆에 아이가 이렇게 넘어왔어요. 요 아이들은 까라소라고 비슷해서 이렇게 부딪히면은 좀 새캄새캄해지죠. 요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데요. 요 플로리센스하고 스타버스트하고 조금 이름이 항상 헷갈렸거든요. 어디를 보면은 스타버스트라고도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플로리센스가 스타버스트라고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다르다는 분도 계시는데 요 같은 이름을 가지고 사용을 하나 봐요. 너무 예쁘죠. 요즘 이렇게 조금 더 빨간색으로 색감이 발현이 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들 오, 괜찮대요. 풍성하고 요 아이들 오, 살짝 농화분에 심어놔도 너무 예쁘겠어요. 가격은 요 아이들 10,000원 합니다. 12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누들프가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들어와져 있네요. 누들프가 군생으로 외두는 조금 착한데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살짝 몸값이 있는 아이들인데 오, 이렇게 착하게 들어왔어요. 2두나 3두 또 각이 이루어져 있는 3두가 조금 더 낫죠. 2두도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3두도 있고요. 대체적으로 다 3두로 삼각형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오, 괜찮죠?
하나 들어볼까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 살짝 큰 화분에 심어 놓으면 훨씬 더 얼굴이 예뻐지겠죠. 지금은 이 풀분에서 얼굴이 많이 찌그러들어져 있죠. 이 아이들 이렇게 있답니다. 예쁘죠? 누들포가 이렇게 큰 아이들이 10,000원에 들어와져 있어요. 이 아이만 2두, 하나가 2두가 되어져 있는데요. 오, 괜찮아요. 10,000원에 들어와져 있고요. 나나 후쿠미니도 가격은 12,000원에 들어와져 있어요. 요 아이들도 보면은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두수는 이렇게 많거든요. 외부에 있는 거 보니까 요즘 이 아이들도 많이 물들었더라고요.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자구들도 나오고 이제 얼굴은 조금씩은 달라요. 요 조금 두수가 조금 많아도 이 얼굴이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즘 이 아이들 물이 예쁘게 들었더라고요. 이 아이들도 뭐 기본적으로 항상 예쁜 모습도 하고 가격도 착하고, 그래서 항상 나올 때마다 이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많이 나와도 항상 또 판매가 많이 되더라고요. 담비라는 아이가 있어요. 담비는 많이 못 봤던 아이 같은데요. 담비라는 이런 아이가 있는데 두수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색감은 이렇게 빨갛게. 저는 이 담비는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아요. 담비를 소개해드려서 또 까먹을 수도 있고요. 살짝 굳혀진 아이 같아요. 입장이 좀 짧아졌지요. 짧아지면서 조금 통통한 모습이고, 이 아이들은 살짝 입장은 길지만은 여기 끝 라인 쪽으로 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두수는 4두 이상 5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3두는 역시 얼굴이 크지요. 더 떼글떼글하게 굳혀지겠죠? 어우, 굳혀져서 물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갛게, 핑크가 아니라 이 아이는 좀 빨갛게 물드는 것 같고요. 제가 앞전에 마디바 소개를 해드렸는데 마디바는 이 아이들 새로 또 입고가 된 아이들이거든요. 이 아이들이 또 새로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어우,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죠. 20cm 풀분 안에 이렇게 가득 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프릴이 잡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 또 새로 입고가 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똑같이 2두가 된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프릴이 엄청 많아요. 프릴이 정말 많거든요. 이 아이도 이렇게 프릴이 많이 잡혀져 있거든요. 하나는 조금 작지요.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 같은 아이들도 있고 하나는 조금 작은 아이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묵은둥이들 아주 멋진 아이들이 제 입고가 된 상태이고요.
레드탄도 정말 예쁜 아이들이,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 있어요. 레드탄이 요즘 조금 더 예쁘게 물이 들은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9cm에서 훨씬 큰 사이즈가 되어져 있는데요. 잎장 수도 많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져 있어요. 레드탄이나 홍등이나 몽슈슈나 요 아이들이 거의 비슷한 이런 느낌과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몸값도 조금 다 하는 아이들인데 요즘 조금 많이 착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이렇게 잎장이 이런 모습인데 조금씩 크고 작고 잎장이 조금 많고 적고는 조금은 차이가 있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쭉 이렇게 보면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서 랜덤으로 갈 수가 있겠고요. 조금씩 다른 형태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요 아이들 새로 입고가 된 아이들이고요.
요 홍등 소개해드렸죠. 홍등하고 레드탄 몽슈슈, 제가 조금 헷갈리는 <laughs> 아이들 중인데요. 이 홍등도 소개해드렸는데 30,000원이에요. 홍등도 이 아이들 크기는 뭐 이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레드탄보다는 조금 작지만은 7cm, 이렇게 7cm가 살짝 넘기도 하고요. 이 아이는 6cm 정도 되는 아이도 있고요. 요 30,000원짜리가 남아져 있네요. 미니 황비홍이에요. 미니 황비홍 같은 경우에는 12cm 풀분에 있는데 두수는 5두 이상으로 다 되어져 있는데 지금은 물은 안 들었어요. 이 아이들도 물이 들어야 참 예쁜데 지금은 초록초록한 모습. 이 아이들 외부에 있어야 더 빨리 물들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실내에서는 아주 천천히 들을 것 같아요. 외부에서 있을 때가 더 훨씬 더 예쁘게 물이 들 것 같아요. 가격 착하죠? 이 아이들도 예전에는 조금 굳혀진 아이들 몸값이 거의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정말 가격들이 다 착해졌어요. 소인재 금이 이 아이들도 12cm 풀분에 들어져 있어서 살짝 가격이 있어요. 14,000원인데요. 요즘은 가격들이 워낙에 또 착한 아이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요 아이들 굳혀진 아이들이 이 정도 밥이 되거든요. 그래도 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여기에서 한참 키웠던 것 같아요. 많이 굳혀졌죠. 밥은 이 정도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근데 이 아이들은 살짝 특별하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완전히 굳혀지면 이런 모습일까요? 완전히 요 소인재 금하고 조금 다르게 이렇게 동글동글 잘 보이시나요? 특별히 더 동글동글하게 잎장이 짧으면서 동글동글하게 이런 모습으로 두 포트가 되어져 있네요.
조금 특이하죠. 이 아이들은 조금 더 특이한 모습으로, 원래 우리가 소인제 금하면 녹하고 이 금이 같이 있어서 이렇게 살짝 푸른빛이 살짝 돌아주는 아이들이죠. 복륜금에는 이 푸른빛이 없는 아이들, 요 아이들만 복륜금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 정도 되는 사이즈 많이 굳혀진 아이들. 그리고 목대가 요 아이들도 굳혀져야 목대가 또 조금 목질화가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요 정도 되어져 있어요 하거든요. 요 아이들은 이제 세 포트밖에 안 남았네요. 이렇게 6두도 있고요. 5두도 있어요. 떼글떼글하게 굳혀져야 그죠. 이제 요 핑클루비는 가을 되면은 굳혀지겠죠. 조금 더 묵어지면은 색감은 더 예쁘게 물이 들면서 빠지는 거는 또 쉽게 덜 빠지더라고요. 벤바디스도 착하게 들어왔네요. 가격 10,000원에 62cm 있는 풀분 안에 벤바디스가 이렇게 들어와져 있어요. 두수가 이렇게 더 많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두수가 더 많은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많은 아이들도 가격은 10,000원에 있고요. 마디바가 가격 10,000원에 들어와져 있어요. 요 아이들은 조금 이제 굳혀져야 프릴이 있긴 있어요. 근데 굳혀져야 이 아이들이 프릴이 더 많이 생기고 잎장이 굳혀지면서 아래쪽으로 조금 흘러내리는 듯 이런 형태를 좀 잡아야 마디바가 훨씬 멋진 모습을 해요. 아르제는 가격이 10,000원 합니다. 아르제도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얼굴이 이렇게 커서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자구가 나와서 두수가 조금 더 많은 아이들도 있어요. 요 아이들 이렇게 크기에 따라서 요 두수가 조금씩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가격은 14,000원에 요 아이들 이렇게 들어와져 있네요. 포트마다 조금씩 틀려요. 여기에서 랜덤으로 갈 거고요. 예, 크기는 요 사이즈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보이시죠? 층수가 좀 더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조금씩 요 형태가 달라요. 이렇게 더 굳혀져서 색감이 더 예쁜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얼굴이 물은 조금 덜 들었지만 얼굴이 이렇게 예쁜 아이도 있어요. 가격 10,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레드 환타지아도 이 아이들 가격 15,000원에 드립니다. 자구가 나와서 요 사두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 아이들이 2두로 되어져 있어요. 2두로 되어져 있으면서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물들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물들면 너무 예쁜데 얼굴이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그래도 이 정도 많이 굳혀졌죠. 이게 벌레가 아니고 폴라이트겠죠. 이 정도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굳혀졌네요.
그래서 요 3두도 있어요. 다 2두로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빨갛게 물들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많이 굳혀진 아이 가격 15,000원에 드린답니다. 퍼플 샴페인도 많이 나오죠. 요즘 제일 핫하게 뜨는 게 퍼플 샴페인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퍼플 샴페인이 요 아이들도 살짝 더 굳혀져서 동글동글하게 되어진 아이들도 있고요. 살짝 큰 아이들도 있어요. 2두도 있고요. 여기에도 외두나 2두로 섞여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이렇게 10,000원 하고요.
새벽별이 이렇게 큰 사이즈가 들어와져 있네요. 새벽별이 이렇게 큰 사이즈는 많이 못 봤던 것 같은데요. 새벽별이 25,000원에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 이렇게 피멍이 남아져 있는, 새까맣게 남아져 있는 부분들은 대체적으로 이 아이들이 밑에서 피멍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져 있는데요. 피멍이 빨간 색감이 빠지니까 이렇게 조금 진한 검정색만 남아져 있는 듯 합니다. 새벽별 철화는 큰 대품으로 갈수록 훨씬 더 멋진 모습을 하더라고요. 제가 멋진 대품을 보여드렸을 거예요. 철화로 엮이는 성향도 있지만은 이렇게 큰 아이들 만나보기가 쉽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여기에 심어놓은 보면은 많이 굳혀져서 요 아이 잎장도 짧아지면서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죠. 이런 모습으로 빙 둘러서 물이 들었을 때는 피멍으로도 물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예쁜 모습을 하는데 요 아이는 여기서 굳혀진 아이도 이렇게 있죠. 오랫동안 묵어지면서 층수도 이렇게 높아지는 이런 새벽별 멋진 아이가 25,000원에 입고가 되었고요. 크라바타도 가격은 10,000원에 재입고가 되어진 상태인데요. 요 아이들도 색감이 여름에 이렇게 예쁘게 남아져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도 여름에 조금 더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색감이 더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면 훨씬 더 예쁜 모습이고요. 오베사가 이렇게 두 개가 남아져 있어요. 너무 귀엽죠? 체크무늬 <laughs> 모양, 그런 모양 같은데 정말 어쩜 이렇게 동그랗게 예쁘게 되었을까요? 노란 꽃이 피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스텔라 앞전에 소개를 해드렸죠. 요 아이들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 앞전에 이 3만원에 나가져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 3만원에 45,000원인데 3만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사이즈는 꽤 커요. 스텔라가 또 변이가 돼서 금으로까지 변이되는 거 보여드렸죠. 지금 잎장을 보면 한 11cm 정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한 10cm가 넘어요. 요 아이들. 이 아이는 이제 잎장이 조금 짧으면서 층수가 이렇게 많거든요. 근데 요 스텔라는 또 잎장이 넓으면서 층수는 조금 작죠.
그래서 스타일은 살짝 다르네요. 요 두 아이, 요 아이들 3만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 입고된 아이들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